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샤니, 샤니야.
훈이에요. 자, 오늘은 포켓몬 카드 훈이랑 훈이만, 션이 빼고 훈이만 했을 때 1탄 했었는데 이번에 션이도 함께 2탄. 첫 번째 거 뽑아주세요.
하기 네네네.
뭐가 나올까? 자, 포켓몬 카드. 코일, 망망이, 아, 잠깐만. 코일, 그리고 망망이, 타란툴라, 떨구새, 오, 클래피.
반짝반짝.
현재 아직은 꽝.
자, 힌트.
두 번째 거!
아, 뭐야, 뭐야.
뭐가 나올까?
네요가 나와줘야 좋겠다, 네요.
레어?
맞아요.
울트라 레어가 나와야지.
맞아요, 어떡하래요.
자, 슬리프,
슬리퍼,
오라티프,
오라티프,
브리즈, 슬리퍼, 오, EX.
빌리지, 슬리퍼, 오, ES,
자, 무쇠바퀴 EX. 네, 이만큼. 오, 이거 한 개 뽑았어요. 두 번째 거는 오빠가. 자, 세 번째. 3, 3.
C.
아직 가져가지 마세요.
에? 가져오지 말고요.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네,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만 알아, 정신. 응.
이브야 피카츄만 아는데? 꼬부기, 파이,
붕떠도리, 망끼,
망끼? 망끼?
빼모트.
빼보트,
오, 이미 뭐였네, 일단. 마피티프,
피티프,
저승가승. 오,
저주카치. 오, 오가 뭐야?
어리네.
오이, 오이, 반짝반짝, 나는 말해.
생각보다 괜찮아. 멋있지 않아요?
멋있지 않아요? 훈이의 정체.
아, 아직까지는 조금밖에 안 나왔어요.
똥종이 벌. 어떡해요?
다음.
이거
뽑아주세요.
우와, 별로 조그맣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맞아. 이번 건 좀 안 나올 것 같아. 우나, 티라라! 자, 빨리 수리수리 마수리 해야 돼. 수리수리 마수리.
조이조이 마조이.
야!
야!
든든, 드드든, 든든, 드드든, 든든, 드드든, 든든, 드드든, 든든, 드드든, 든든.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딴다. 훈이의 전일 어버지 타임.
빠모,
따모.
아니? 오리티프? 아까 나왔던 것 같지 않아요?
맞아, 후이티.
캡샤이, 파치리프, 아, 파치리스, <laughs> 하이퍼볼.
개사이. 파칠리프. 아, 형이네. <laughs> 분위기 하이퍼볼, 볼, 볼.
아, 볼이네요.
동그란 펄.
아까 꽝이었고. 일단 운.
엄버스 8, 4, 4, 6. 엄버스 지혜 수제요.
뜨다.
수제야.
뜨다.
주제야.
뜨다.
주제요. 훈이 뭐예요?
열심히 까고 있죠, 뭐예요?
그러게요. 훈이가 이 기준 똥종 벌르고 2025년은 건주는 애네 훈이다니.
뒤에 뭐가 있어? 뒤에 뭐가 있어? 플라베베,
훌라베베
성원승, 럭키, 스트랜더,
성하중 럭키 스트랜더
윈디.
윈디 우 맞아 맞아 크리스탈 맞아.
오, 반짝반짝 크리스탈. 이쁘지 않아, 셔니?
이렇게 찍찍 이렇게 내죠.
이것도 EX야. 얼얼 EX.
Yes.
아, 아직까지 안 나왔어. 운이 없나봐, 우리.
내가 열지 보여주지.
시현이 황금도.
뭐 이번엔 두 개 설치.
이거 두 개 한꺼번에, 한꺼번에.
아, 그래서 가위로 이렇게 쫙.
아니, 괜찮아. 뜰 수 있다. 화이팅!
띵.
일단 한 개 먼저 뜯고.
한 개 먼저 뜯고.
우리도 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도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안 보여. 저 노란 색깔 글씨밖에 안 보였어요. 파란 색깔 글씨가 조금밖에 안 보였어요. 뭐가 나올까? 또 EX가 나올 것 같아. 터벅고래, 데릴, 아, 데빌,
어우, 타박고야. 테이. 데빌, 데빌.
들눈에, 들구네, <laughs> 쏙
들고네. 들고네. 초콘.
빠르보트, 슬리프,
파이어보트. 슬리프.
피콘, 아, 피콘, 코일,
피콘. 피콘. 코일.
파윌리지,
파일질.
울퉁불퉁백. 응? 이거 아는 사람 댓글에 적어주세요.
유튜브 댓글로 적어주세요. 댓글로 적어주면 후니 전에 영화요 또 나오겠지. 나 영화.
영화 안 나와. 영화 안 나와요.
내 7주 3일 7주.
<laughs>
이거 뭐지? 이게 여기다가 넣으면 지구가 더 나쁘지죠. 뭐예요?
바로 탐리스, 터벅고래, 성원수, 682, 테이블 시트, 아니 T, 시티, 시티, 시티. 오, 이거 뭔 카드예요? 댓글.
<coughs>
성원순이네. 나중에 이거 3탄도 있어요. 에. 이제 마지막 판. 이게 마지막. 이건 두 번째 마지막.
여기 안에 별로 뭐.
아니야. 이건 3탄 해야 돼, 3탄. 우린 2탄 하고 있어, 지금. 성원승,
이거 아까 전에 나왔잖아.
어둠 대신, 헬가, 슬리프. <gasps> 뭐 좀 나왔다, 야. AR 나왔어. 좀 뭐 나왔어. 떨구세. 뭐야?
오, 잘하네요. 제가 요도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뭐 나왔어. 우와! 우와! 잠깐만, 시연이. 우와!
아, 진짜.
뭐 나왔어요. 아, 이거 처음으로 나오네.
자, 이제 내 거.
마지막 판, 이거야.
아, 마지막 판.
제발, 여기 안에서도. 아, 골드.
지금 아직 두 판이야?
뒤에 뭐가 있어? 아, 야, 일단.
하나?
플라베베, 럭키, 빠르게. 완철포, 요쌍, 리스,
안서포. 상, 리스,
야도란.
라도란.
일단 여기서 진짜 라스트가 얘예요. 나나나나. 엄마한테 자랑하러 가야지. 안녕하세요. 아, 이제 끝낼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아까 댓글 달라고 한 거에 빨리 달아주세요.
아, 근데 요거.
안녕.